다시 돌아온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라이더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한국 크루저 오토바이 효성 GV125의 2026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클래식한 크루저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모델로 이번 신형은 단순한 입문용 바이크가 아니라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진정한 크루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디자인, 조종석 구성, 성능, 안전기능, 차별화된 포인트, 가격, 그리고 최종 결론까지 꼼꼼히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효성 GV125의 2026은 전통적인 크루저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대담하고 근육질의 라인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낮은 차체와 넓은 핸들바, 긴 휠베이스는 여전히 클래식 크루저의 멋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LED 헤드램프, 새로운 크롬 디테일, 그리고 날카로운 바디라인으로 한층 세련된 인상을 주죠. 전면에는 시그니처 DRL 링이 포함된 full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연료탱크는 인체공학적으로 다시 설계되어 주행 시 안정감을 높였습니다. 측면 패널과 리어 펜더는 더욱 부드럽고 유선형으로 다듬어졌고 새로운 메탈릭 컬러, deep black, royal blue, matte silver 등은 클래식과 현대미를 동시에 강조합니다. 다음은 조종석, 즉 라이더의 인테리어 부분입니다. 효성은 이번 모델에서 세심한 업그레이드를 진행했습니다. GV125의 2026은 아날로그 속도계와 디지털 멀티 디스플레이를 결합한 반디지털 계기판을 탑재해 햇빛 아래에서도 높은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화면에는 기어 포지션, 연료 잔량, 주행거리, 실시간 연비 등 필요한 정보가 깔끔하게 표시됩니다. 시트는 쿠션 두께가 늘어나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하며 동승자를 위한 등받이도 한층 더 안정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라이딩 자세는 여전히 여유로운 크루저 스타일로 앞쪽으로 살짝 위치한 footpeg와 넓은 핸들바 덕분에 피로도가 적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효성 GV125의 2026은 정제된 125세제곱센티미터 공랭식 단기통 연료분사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저속 토크가 강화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출력을 보여줍니다. 약 14마력의 출력을 내며 스로틀 반응이 즉각적이고 진동이 크게 줄었습니다. 5단 변속기는 부드러운 기어 변속감을 제공하며 향상된 엔진 세팅 덕분에 연비는 리터당 약 40에서 45km 수준으로 효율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주행 안정성도 인상적입니다. 낮은 무게중심과 균형 잡힌 실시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telescopic 포크, 후면 twin 쇼크업소버로 구성되어 있으며 노면 상태가 거친 도심이나 고속도로 모두에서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능 또한 놓칠 수 없습니다. 효성은 GV125의 2026의 전후 디스크 브레이크를 적용하여 강력한 제동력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초보 라이더를 위한 Combined Braking System, CBS, 이 탑재되어 급제동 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전면과 후면 모두 LED 조명으로 시야 확보가 뛰어나며 wide tubeless 타이어는 접지력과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강력한 스틸 프레임 구조는 내구성과 안정성 모두를 보장합니다. 이제 GV125의 2026의 차별화된 매력 포인트, USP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클래식한 크루저 디자인과 현대적인 기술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크롬 감성과 LED 조명, 그리고 injection 엔진이 조화를 이루어 전통과 현대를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둘째, 엔진의 정숙성과 부드러운 토크 반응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셋째, 전체적인 마감 품질이 대폭 개선되어 진동이 줄고 페인트 퀄리티와 부품 조립 정밀도도 향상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볍고 다루기 쉬운 차체 구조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매우 경쟁력 있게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기준으로 약 450만원에서 500만원 사이, 해외에서는 약 3,400에서 3,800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에서 제공되는 디자인, 성능, 그리고 편의 기능을 고려하면 상당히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공식 출시는 2026년 중반으로 예상되며 예약은 그 이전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효성 GV125의 2026은 단순한 minor change 모델이 아니라 효성이 차세대 크루저 시장을 위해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편안한 승차감, 정숙한 엔진, 그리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